30초에 3억 원, 임영웅, 롯데홈쇼핑 출연 직후 600만 건 주문 폭주. 방송국도, 선배들도 경악한 영웅 신드롬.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다. 이건 하나의 현상이고 경제 충격이다. 2025년 6월 대한민국의 유통방송업계를 통째로 뒤흔든 사상 초유의 사건이 터졌다. 가수 임영웅이 단 30초간 화면에 등장했을 뿐인데 그의 이름만으로 3억 원 이상의 매출이 발생했고 600만 건이 넘는 주문이 쏟아졌다. 이 놀라운 일은 롯데홈쇼핑에서 벌어졌다. 현장에 있던 진행자, 스태프, 브랜드 관계자까지 모두 멍하니 화면을 바라봤다. 그 순간 대한민국은 임영웅이라는 이름 앞에 다시 한번 무릎을 꿇었다. 영웅님 등장하자 서버가 흔들렸다. 전무후무한 주문 폭주. 사건은 6월 1일 밤 8시 30분 롯데홈쇼핑의 건강식품 특집 방송에서 벌어졌다. 예고도 없이 깜짝 공개된 임영웅의 짧은 인사 영상. 그는 단지 이렇게 말했다. 요즘 같은 날씨, 건강 챙기세요. 저도 함께합니다. 2단 30초 남짓의 인사 직후 주문 전화가 불이 붙기 시작했다. 1분도 채 지나지 않아 주문 건수는 200만 건, 10분 만에 600만 건 돌파. 홈쇼핑 측은 시스템이 다운될 위기를 가까스로 넘겼다고 밝혔다. 롯데홈쇼핑 관계자는 방송 중간 서버가 과부하되면서 긴급 IT 대응팀이 투입됐다. 며 임영웅의 효과는 이미 홈쇼핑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소비 심리 파도로 작용하고 있다. 고 전했다. 이건 광고가 아니다. 영웅경제. 유통업계 전율. 브랜드들은 줄을 서기 시작했다. 이날 방송에서 판매된 제품은 비타민군을 주성분으로 한 건강기능식품. 업계 전문가들은 동일 제품이 지난달 대비 120배의 판매량을 기록했다. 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광고 없이 가격 할인이 아닌 임영웅의 이름만으로 매출이 폭등한 이례적인 상황에 유통계는 전율하고 있다. 한 업계 임원은 익명을 조건으로 말했다. 이건 홈쇼핑 사상 전무후무한 사건이다. 심지어 현장에는 임영웅이 오지도 않았다. 단지 영상 하나였을 뿐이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영웅경제의 실체다. 장윤정도 깜짝. 나 때는 없던 일이야. 임영웅의 대성공은 선배 가수들의 화제에도 올랐다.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은 지난 2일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이 사건에 대해 언급하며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30초 출연하고 3억이라니. 솔직히 조금 부럽더라고요. 나도 임영웅 팬이지만 진짜 그 친구는 별나라 사람이야. 현장의 패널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그는 이미 스타가 아니라 현실을 초월한 문화 아이콘이라 평가했다.
팬덤 영웅시대, 또 하나의 전설을 쓰다. 이번 사건의 배경엔 단연코 영웅시대가 있다. 전국에 뿌리내린 강력한 팬덤은 임영웅의 이름 석자만 들어도 움직인다. 영상이 올라온 지 5분 만에 유튜브 실시간 조회수 50만 돌파. 포털 실검 1위 임영웅 홈쇼핑. 영웅님 제품 뭐예요? SNS에선 이건 무조건 구매각. 내 심장도 건강해지는 중 이라는 팬 반응 폭발. 그가 추천했다면 바로 가치 있는 소비가 되는 시대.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소비 철학으로 자리 잡고 있다. 임영웅 브랜드 파워, 어디까지 갈까? 이미 그는 광고계에서 1분에 1억 원의 가치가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러나 이번 홈쇼핑 사건은 단순한 금전적 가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는 팬과의 신뢰, 꾸밈없는 이미지, 진정성 있는 태도로 광고주의 신뢰뿐만 아니라 시민 소비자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유일한 연예인이 되었다. 방송 이후 다수 브랜드에서 임영웅 전속 모델 계약 제안이 쇄도하고 있으며 그가 추천한 제품들은 영웅템으로 불리며 품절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임영웅은 광고가 아니다. 감동 그 자체다. 이번 사건은 분명하게 말해준다. 임영웅이 등장하면 시장이 반응하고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며 신뢰가 쌓인다. 그는 오늘도 노래를 부르지만 동시에 수천만 명의 심장과 지갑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 힘은 결코 우연이 아니면 그의 삶과 진심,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연대에서 비롯된 기적 같은 현실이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시대가 만들어낸 영웅이다.